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에 약세를 지속, 코스닥은 보합권 등락 거듭했는데요. 매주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이희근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특징 업종으로는 엔터테인먼트 관련주입니다. 드라마 관련주는 최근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의 콘텐츠 공급이 활발해지면서 오늘 삼화네트웍스 사 점 칠칠 퍼센트, 초록뱀 미디어 삼 점 삼이 퍼센트 등 상승을 했으며 음원 관련주들은 플랫폼 서비스 수익 창출에 따른 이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삼 점 오공 퍼센트, 제이와이피 엔터 일 점 삼구 퍼센트 등 상승을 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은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의 보조지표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칠월 오일 팔십육 포인트로 최고치를 형성 후 코스닥 지수는 상승 후 횡보를 하고 있지만 알에스아이는 오히려 하락을 하는 divergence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조지표 알에스아이의 이런 하락 divergence는 확률이 높은 하락 신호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의 경우도 알에스아이 하락 divergence가 나왔었습니다. 기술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격 매수보다는 반등 시 현금 확보 전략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